앞에서 프로그래밍 계열 설명을 했다면은 디자인 계열에서 그 코스 세 가지를 설명해 줄 건데, 우리 학교에는 일단 게임을 만들 수 있는 코스에 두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이원 쌤이 말해줬던 게임 프로그래밍 코스가 있고, 두 번째는 지금 쌤이 설명해 줄 게임 모델링 코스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또 다른 어, 다른 전공으로는 영상 계열이 있는데, 영상 계열에도 두 가지 코스로 나눕니다. 첫 번째는 영상 창작 코스고, 두 번째는 영상 편집 코스, 두 가지 코스로 나뉘는데, 이 세 가지 모두가 어, 크게 보면은 디자인 계열 안에 있어서 선생님이 모두 설명을 해줄 거고요. 이 세 가지 코스에서 가장 그 가장이 아니라 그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과목이 색채 디자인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어요. 색채 디자인은 이제 디자인의 기본이 되는 거고, 아이티 콘텐츠과 친구들은 선생님하고 컴퓨터 그래픽 수업 때 그 많이 작업을 했죠.
삼 프로그래밍 완전히 좀 해놔야겠다.
디자인 작업을 하면서 색채의 중요성을 좀 느꼈을 겁니다.
컴퓨터 그래픽 완전히 해놔야.
그래서 이 학년 때도 이 색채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과목이고, 이 과목의 또 세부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능력 단위라는 게 있는데, 첫 번째가 색채 데-, 디자인 기획, 두 번째가 디지털 색채 운용, 세 번째가 배색, 네 번째가 색채 디자인 과제 완성이 있습니다. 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리과 친구들도 듣게 되는 과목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면 좋고, 어, 우리 아이티 계열, 디자인 계열 친구들도 디자인할 때 색채가 중요하지만, 조리 친구들도 우리 뭐 어떤 쌤은 조리는 잘 모르지만 그 완성작을 냈을 때 음식의 색깔과 뭐 플레이팅 하는 거에 좀 디자인이 들어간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디자인 과목 중에서 색채 디자인 과목을 듣게 될 겁니다. 첫 번째로 이제 코스 중에서 게임 쓰리디 모델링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요. 이 모델링 코스에는 과목이 네 가지 플러스 그 다음에 프로젝트 실습 수업까지 해서 다섯 개의 능력 단위, 아, 과목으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쓰리디 그래픽스, 두 번째 게임 디자인, 세 번째 캐릭터 제작, 네 번째 게임 기획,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실습 수업으로 콘텐츠 제작 실무라고 하는 과목이 있어요. 이 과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쓰리디 그래픽스라고 하는 과목이고요. 이 과목은 이제 게임 모델링 코스에서 가장 기본이자 중심이 되는 과목이 될 겁니다. 어, 쓰리디 모델링이라고 하는 게 이제 쓰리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입체적인 도형이나 이 오브젝트라고 하는 형태를 만들어내는데, 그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학교는 쓰리디 맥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쓰리디 맥스를 운용하는 과목이고, 이 기초부터 실무 단계까지 배우게 되는 과목입니다.
모델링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듯이 형태를 만들어내는 과목이고요. 이 형태를 만들고 매핑, 어, 색깔을 입히고 질감을 입히고 렌더링이라고 하는 이제 우리가 눈으로 프로그램 없이도 이미지로 뽑아서 볼 수 있게끔 만들어낼 수 있게 배우는 과목이 쓰리디 그래픽스 과목입니다. 아, 이거 전에 기획을 먼저 알려줄게요. 게임 기획 과목입니다. 우리 프로그래밍 과목에서도 게임 기획이 들어가지만 디자인 과목에서도 게임을 기획할 수 있는 게임 기획 과목을 배우게 돼요. 우리는 이제 어떤 게임을 어, 해보면 알겠지만 게임마다 어떤 세계관이 있고 그 세계를 이끌어가는 시나리오, 스토리가 있죠. 그런 것들을 기획하는 과정이고요. 이 기획이 끝나면 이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캐릭터를 디자인하는 과목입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다 해봐서 알겠지만 게임에는 캐릭터 또는 배경 같이 중요한 시각적 요소들이 있죠. 그 요소 중에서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과목이에요. 일단 스케치 투디 과정부터 시작해서 쓰리디 모델링, 매핑까지 하는 단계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게임 디자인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어요. 이 게임 디자인은 앞에서 했던 기획과 캐릭터를 바탕으로, 캐릭터 디자인을 바탕으로 해서 캐, 어, 게임 안에 들어있는 모든 시각적 요소를 디자인하고 실제로 구현해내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구현할 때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오브젝트, 뭐 아이템, 배경 등등까지 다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쪽으로 조금 넘어가면 게임 이펙트까지도 다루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 학년 때 배우는 콘텐츠 제작 실무라고 하는 프로젝트 과목이 있는데요. 이 과목은 우리가 이제 시각적으로 모든 걸 구현해냈다면 실제로 게임으로 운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겠죠. 어, 가능하다면 게임 프로그래밍과 학생들과 함께 이 게임을 실제로 만들어 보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거 소리 소리는 따로 재생하면 안 되나?
어, 원래 디자인은 말보다 시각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간단하게 동영상을 짧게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소리는 따로 재생 안 되나?
어, 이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비주얼적으로 보이는 요소들을 제작하는 과라고 했죠. 코스라고 했죠. 그래서 이것처럼 게임 캐릭터를 만들고 캐릭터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모델링이라고 하는 형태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보면 앞에 있는 이 하얀색 캐릭터는 모델링만 되어 있는 상태고 뒤에 있는 이 캐릭터는 매핑과 렌더링까지 다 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비주얼적으로 그 보여주기, 보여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코스가 게임 쓰리디 모델링 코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미지로 보면 이렇고요. 이제 우리는 쓰리디 맥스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렇게 쓰리디 게임으로 구현을 해낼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큰 계열에서 영상 계열 코스 중에 영상 창작과 영상 편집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 계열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 전반적으로 영상은 어떤 프로세스로 제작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세부 코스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는 영상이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있는지 기획하는 기획 단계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기획이 끝났으면 이제 시각화, 어, 촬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스를 만들어내는 그런 그 과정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소스나 촬영물을 이어서 붙이고 그 다음에 이펙트, 후반 효과를 작업하는 영상 편집 단계. 그래서 pre-production, production, post-production 이런 식으로 세 개의 단계로 크게 나눠지고, 그 중에서 우리 영상 창작 코스는 이 모든 단계를 다 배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획부터 후편집까지 모두 배우는 게 영상 창작 코스고요. 이제 영상 편집 코스는 그 중에서 post production에 해당하는 영상 후반 작업만 다루게 된다고 생각하고 이 큰 틀을 이해하고 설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창작 코스입니다. 영상 창작은 방금 말했듯이 영상 기획부터 어, 프로덕션, 제작 단계, 그 다음에 후반 작업까지 모두 배우는 과목이고요. 음, 코스고요. 이 코스에는 마찬가지로 다섯 개의 과목을 배우게 됩니다. 첫 번째로 영화 콘텐츠, 두 번째는 방송 콘텐츠, 세 번째는 광고 콘텐츠, 네 번째는 애니메이션 콘텐츠 제작, 그 다음에 그 이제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수업인 어, 영상 그래픽 디자인 과목, 이렇게 다섯 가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자, 어, 하나씩 과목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영화 콘텐츠 제작 과목입니다. 영화 콘텐츠는 말 그대로 우리가 보는 영화를 제작할 수 있도록 기획부터 후반 작업까지 모든 거를 배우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 어떤 영상물을 제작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 과목은 이 학년 때 배우게 되는데 이때부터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일 학년 친구들이 영상 제작 기초 과목에 배웠던 것을 조금 더 심화해서 배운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기획부터 촬영, 편집까지 모두 해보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방송 콘텐츠 제작이 있습니다. 방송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유튜브 많이 보죠. 여러분들 게임 방송이나 유튜브 많이 볼 텐데 그런 식으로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방송을 만드는 콘텐츠라고 생각하면 돼요. 큰 틀은 비슷합니다. 기획부터 촬영하고 이제 후반 편집까지 모두 하게 되는데 이제 이 기획 단계가 방송을 만들기 위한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광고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요즘에 인터넷 광고나 티비 광고 많이 보시죠? 이 광고를 만들기 위한 콘텐츠를 제작하는 과목이고요. 이 과목도 마찬가지로 기획, 촬영, 그 다음에 후반 편집 작업까지 모두 배우게 되는 과목입니다. 네 번째로 애니메이션 콘텐츠 제작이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 콘텐츠는 앞에 과목과는 조금 다르게 촬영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이제 어떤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만화 영화를 생각하기 마련인데 어, 모션 그래픽이라고 하는 걸 배우게 될 거고요. 주로 뭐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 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영상을 만들게 될 거고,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씨지 작업, 그 다음에 이펙트 작업까지 모두 배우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프로젝트 수업인 영상 그래픽 디자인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웠던 모든 과목을 통틀어서 여러분들만의 그 영상 제작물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로 동영상을 준비했는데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음, 요거는 그냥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롯데에서 만나는 럭키한 쇼핑 축제, 루키데이.
그녀와 헤어졌다. 나는 이제부터 솔로.
야, 내가 저번에 빌려줬던 삼만 원 갚어.
아, 야, 야, 알았어. 깜빡 계좌이체로 갚을게. 전화번호 지우기 전 마지막 이체. 네가 다른 은행이어도 이체 수수료는 없지. 솔저금통에 넣어뒀던 돈을 지금 바로 찾지. 체포 야, 정했어 보내줘 하고 소리를 치러 야, 알아서 보내봐 우리 솔. 이제부터 솔로, 이제부터 솔로, 이제부터 솔로. 그리고 너도 솔로.
지금 본 거가 이제 우리 과목의 특성을 모두 반영된 것 같아서 가지고 왔는데, 일단 광고죠. 어떤 광고를 나타내는 광고 콘텐츠고, 그리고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에 후반 작업, 자막을 넣거나 카카오톡을 하는 것과 같은 이펙트 효과까지 만들어내는 그 영상이어서 쌤이 이걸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코스를 이수하게 되면은 영상에 관련된 직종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진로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 이 영상 촬영 코스는 촬영만 하는 코스라고 생각하지 말고 기획부터 이제 촬영, 그리고 후반 작업까지, 후반 이펙트 씨지 작업까지 모두 하는 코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우리 그 어떤 방송을 보면 방송 타이틀 같은 걸 만들게 되죠. 방송 타이틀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유튜브를 볼 때 그 유튜버의 어, 어떤 이미지 로고 이런 게 아마 동영상 초반에 뜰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런 모든 이미지나 이펙트 작업까지 모두 하게 되는 코스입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편집 코스가 있는데요. 영상 편집 코스는 영상 촬영에 있던 이제 이미지, 후반 작업, post production 작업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배우는 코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앞에 알려줬던 영상 창작 코스가 영상을 만들기 위한 전반적인 모든 과정을 다루는 거라면, 이제 영상 편집 코스는 영상 후반 작업만 심도 있게 다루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영상 편집 코스도 마찬가지로 네 가, 아, 다섯 가지 과목이 있고요. 첫 번째는 영상 연출, 두 번째 영상 그래픽, 그다음에 촬영 편집 실습, 네 번째 영상 편집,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미디어 콘텐츠 제작 실무라고 하는 다섯 개의 과목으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영상 연출입니다. 얘는 이제 후반 작업만 하기 때문에 영상에 들어가는 이제 어떤 콘텐츠나 이런 것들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을 배우고, 또 이제 촬영이나 녹화도 간단하게 배우게 되는 코스, 아, 과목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이 영상 편집 과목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영상 그래픽 과목입니다. 이 과목에서 이제 우리 후반 작업에 필요한 모든 씨지 그래픽이라든지 아니면 이펙트 그래픽, 애프터 이펙트나 프리미어 프로 또는 씨포디, 블렌더 같은 툴들을 이용해서 만들어내는 코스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없던 것, 어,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적성과 진로에 좀 맞아야지 선택하는 친구들이 삼, 음, 이 학년, 삼 학년을 좀 따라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디어 사진 편집이라고 해서 앞에는 이제 동영상 촬영을 했다면 여기에서는 이제 사진과 관련된 디지털 이미지 프로세싱이라든지 풍경을 촬영한다든지 인물을 촬영하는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특수 영상을 만들어서 합성하는 것까지 배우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촬영 편집 실습입니다. 이것도 이제 영상 편집 과목도 영상 그래픽이기 때문에 촬영이 필요하고요. 촬영을 한 것들을 이제 편집하고, 에, 그 다음에 후반 작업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과목이에요. 어, 네, 영상 편집 과목입니다. 영상 편집은 이제 우리가 앞에서 촬영했던 것들을 보정하고 아니면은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만들어내는, 창작해내는 그런 편집 과목이고요. 이펙트까지 효과나 특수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배우는 과목입니다. 마지막으로 뉴미디어 콘텐츠 제작이라고 해서 프로젝트 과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앞서 배웠던 모든 과목을 종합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어, 하나의 영상물로 만들어내는 과목이고요. 이 영상 편집 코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어, 주로 쓰리디 모델링이나 쓰리디 이펙트와 같은 것들을 배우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게임 쓰리디 모델링보다는 조금 더 심도 있고 그 다음에 좀 더 난이도가 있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영상 편집 코스를 선택하게 되는 친구는 조금 수학적인 계산이나 아니면은 자기가 공간적인 감각이 있다 하는 친구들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을 배우는 그 프로그램 자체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제 씨씨, 어, 씨지라고 하는 컴퓨터 그래픽 프로그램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이것들은 그냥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것처럼 디자인하는 게 아니라 중력값을 입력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수치 같은 계산이 좀 필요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스를 선택할 때 조금 더 그 신중하게 선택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제 선생님이 디자인 계열에서 코스를 세 가지 설명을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게임 쓰리디 모델링 코스, 두 번째는 영상창작 코스, 그리고 세 번째는 영상편집 코스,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또는 뭐 이번 주 안에 그 여러분들이 전공으로 하고 싶은 코스를 선택하게 될 건데, 어, 신중하게 잘 선택을 해야 될 거고요. 어, 선생님이랑 했던 컴퓨터 그래픽 수업이 조금 재밌었다 하는 친구들은 게임 쓰리디 모델링 코스 쪽으로 선택하면은 조금 더 적성에 맞을 거고, 그리고 안정희 쌤하고 배웠던 영상 제작 기초가 과목이 조금 재밌었다, 취향에 맞았다 하는 친구들은 영상 창작이나 영상 편집 코스를 선택하면 적성과 진로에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 학년 때 전공을 선택하려고 보니까 내가 일 학년 때 수업에 집중을 못하고 또는 방과후를 안 들어서 아직 자격증이 없다, 이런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은 걱정하지 말고 우리 겨울방학 때도 자격증 수업하고 또는 이 학년 때 배우게 될 전공을 조금 더 보충하던지 심화할 수 있는 과목이 좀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어, 이 학년 되기 전에 겨울방학 때 방과후를 들으면서 조금 더 심화나 보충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 계열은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